미국과 한국 모두가 이 양극화라는 것은 이 모빌리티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주장 자체는 극단화돼도 괜찮아요. 과격한 주장을 해도 돼요.
네네.
근데 어느 시점에서 시민들 중에 일정수가 이건 아니야 하면 여기서 저기로 넘어가 주잖아요. 그러면 이게 회복이 돼요, 이게. 우리 상황을 보면 지난번 대선에서 0.7% 차이로 윤석열이 이겼잖아요.
네네.
지지난 대선에서. 그러고 나서 석 달도 안 돼가지고 국정수행 지지율이 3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네네.
그 얘기는 사람들이 스윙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뽑아놓고도 오씨, 잘못 뽑은 것 같아.
왜 뽑았지? <laughs>
음.
그때부터 야당을 막 지지해서 180석을 만들어주잖아요. 그 다음 총선에서. 그러니까 한국은 상당 정도 이 유권자 이동성이 살아있는 나라예요. 이게 우리나라를 미국처럼 주장 자체는 양극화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 중도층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아, 그게 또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다른 희망이군요.
다른 희망입니다.
네.
어,
예, 그건 더 보면
그래서 복원이 되는 거예요. 윤석열을 탄핵하고 그렇게 똘똘 뭉쳐있는 국힘당 의원들 일부가 탄핵에 가표를 찍었기 때문에 윤석열이 탄핵된 거잖아요.
그렇구나.
그 작년 12월에 해가 바뀌기 전에.
네.
그 정도의 모빌리티가 있다는 거예요, 한국 정치.
그렇죠.
음.